이거는 가운데 무명실을 넣어서 짜는, 속 넣어서 짜는 끈틀이라고 그러는데요. 이 안에 무명실로 굵기를 조정을 해요. 이 밑에 밑실이 쭉 감겨 있어요. 이게 지금 여덟 개가 있는데 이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팔사를 짜는 거죠. 이렇게 일일이 다 짜서 작품을 만들어요. 시간이 많이 가는 그런 작업이에요. 이렇게 삼십오 년 만지다 보면 여기 제 손때가 묻어서 <laughs> 잡기도 편하고 이제 다른 사람이 사용하던 틀을 하면 어색해요. 그래도 내가 사용하던 틀을 해야지 실도 짜지고 그러는 것 같고요. 이건 이제 그동안 정이 들고 이렇게 길이 들어서 이제 만지면 이 기구 자체가 내 몸 같죠.
물레 작업을 하시는 작가분들은 어느 정도의 수분이 있을 때 굽을 깎거나 하는데, 저는 건조된 거를 조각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반 쇠로는 안 되고 날이 잘 서고 강한 쇠를 쓰다 보니까 초경이라는 쇠를 이용해서 만든 칼을 사용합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은 쇠판이 두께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모양이라든가 작업의 크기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도구를 사용하는데 구별을 했었습니다. 좀 조각하기 쉬운 것들은 얇은 판이 도구가 좋고, 힘이 많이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은 약간 두꺼운 판으로 만든 도구가 좋습니다. 작업에 있어서 제 도구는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 앞치마를 메고 작업을 할 때면 그 옛날 생각들이 좀 많이 나요. 목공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, 완전 초보일 때 동대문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앞치마를 백 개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스텐실 직접 하고 여기 박혀있는 찐 같은 것도 제가 직접 다 했었거든요. 이렇게 줄자도 뺄 수 있고 이렇게 샤프도 뺄 수가 있는데, 이런 주머니가 많은 앞치마가 별로 없었어요. 이 앞치마를 이제 포장을 다 해가지고 서울에 있는, 경기도에 있는 공방들을 다 돌아다니면서 영업을 했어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이 앞치마를 그러니까 보여주면서 목공 전용 앞치마인데 혹시 사주실 수 있냐고, 그렇게 하면서 앞치마를 메고 한 작업들이 소비자들한테 또 전달이 되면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예, 지금 저한테 있어서 도구 중에는 앞치마가 제일 추억도 많고 좀 소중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전기가마를 이용해서 유리를 녹여내는 캐스팅, fusing, slumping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도자 작업과 비교해서 유리는 성형을 위해서 온도를 올리고 선행하는 내리는 과정이 굉장히 섬세해야 됩니다. 제 작업에서 중요한 도구는 가마고 그것을 컨트롤하는 것은 어, 컨트롤러라고 생각을 해서요. 그렇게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유리가 이제 가마 성형에서도 다양한 캐스팅 기법이 있는데요. Slumping, fusing 기법을 이용해서 공간에 어, 활용되는 벽 작업 또는 모서리 작업들을 이용하고 있는데요. 또는 slumping 작업을 할 때 이 가마를 많이 사용하고요. 캐스팅 작업을 하거나 큰 규모의 어, 설치 작업을 할 때는 다른 가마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